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 1등급에 함께하는 주영쌤입니다. 오늘 여러분하고 볼 부분은요, 마더텅 고2 영어 독해 우리 챕터 9 안내문입니다. 안내문 질문은요, 여러분들 이제 점수 얻어가는 보너스 문제라고 생각을 많이들 하고 있죠. 그만큼 정확하게 풀어내는 연습도 필요하기 때문에요. 같이 안내문 어떻게 하면 잘 풀어낼 수 있는지 정확하게 빠른 시간 안에 풀 수 있는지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내문이라는 건요, 여러분. 어떠한 되게 광고도 많고요. 되게 광고지, 뭐 이메일, 뭐 안내문, 정말 말 그대로 우리가 받는 공지 글들에 대한 문제가 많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죠. 필요한 정보를 여러분의 맨눈으로 찾아내는 능력을 평가하기 위해서 이런 안내문 문제를 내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 가지 많은 정보 속에서 우리가 필요한 것만 딱 찾아낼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을 기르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내문에서 여러분 우리가 꼭 눈여겨봐야 될 정보가 몇 개 있어요. 첫 번째로 날짜와 시간, 장소가 있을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가격 정보가 있어요. 그래서 뭐 가격 정보도 다 다르죠. 티켓 같은 경우는 성인, 어린아이들, 뭐 이제 성인도 그렇고 학생들 나이대별로 가격을 많이 나눠놓기도 하고요. 자, 주차장 이용료가 무료이느냐, 뭐 주말에만 무료고 뭐 평일에는 얼마다, 뭐 이런 방식으로 여러 가지 조건들이 붙습니다. 이러한 조건들 그냥 한 문장만 보시고 넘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 뒤에서 낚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함정에 빠지시면 절대 안 되고요. 자, 식비, 뭐 밥을 무료로 제공을 해주네, 안 해주네, 이런 내용들까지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한번 제대로 확인을 하셔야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반전에 주의하라고 제가 다시 한번 써놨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할인 조건들. 분명히 뭐 10% 위에서 할인을 해준다, 10% discount라고 보고 바로 문제로 내려가셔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뒷부분에 보면 꼭 이런 내용이 나오죠. 자, 근데 10% 할인은 뭐 예를 들어서 다른 할인과 중복해서 쓸 수가 없다라든지 어린아이에게는 사용이 되지 않는다라든지 이런 조건들이 꼭 붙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가끔 그런 문제들이 나와서 실제로 이런 안내문 문제도요, 정답률이 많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꼼꼼하게 푸는 능력이 중요하겠죠. 하지만 꼼꼼하고 빠르게 문제를 푸는 능력 여러분들 꼭 길러봐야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안내문은요, 바로 우리가 실전 문제를 통해서 어떤 것들을 봐야 할지 연습을 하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요. 자, 어떤 것들, 무엇을 봐야 될지 머릿속에 담고 바로 실전 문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부터는요, 우리 안내문 실전 연습을 통해서 안내문 문제를 조금 더 정확하게 꼭 틀리지 않고 푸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2016년 Carbon Monoxide Poster Contest에 대한 다음 안내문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일치하는 것을 고르는 문제고요. 일치하는 것, 하지 않는 것 꼭 확인을 하고 들어가셔야 합니다. 자, 바로 질문으로 들어갈 건데요. 우리가 주제 문장이나 목적 고르기에서는 보통 1번부터 5번 선다를 먼저 보고 들어가곤 했는데요. 일치 문제 같은 경우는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기 때문에 한 중간쯤 와서 1번부터 3번까지의 선다를 확인하고 또 다음 문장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6 2016 Carbon Monoxide Poster Contest가 열린다라고 하는데요. 자, carbon monoxide가 뭔지 알 필요 전혀 없습니다. 요거에 대한 내용만 알면 되니까요. 자, sponsored by San Diego Clean Environment Commission인데요. 자, 뭐 SCEC라는 데서 이제 후원 받아서 요 행사가 열린다라고 합니다. 자, students in middle school, middle school 이런 거 봐둬야 되죠. 중학교 아이들이 초대가 될 것입니다. 왜요? 자, CO의 독성의 위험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경고하는 포스터를 만들기 위해서 중학생 친구들이 초대가 될 거고요. 자, 이제 contest rule들 중요한 얘기들이 나오겠죠. 그래서 한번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 Application form must be filled by your parents or guardian and submitted along with a poster인데요. 자, 신청서는요, 본인이 쓰는 게 아니고요. 부모님이 쓰시거나 지도해 주시는 분이 써줍니다. 그리고요, 만든 포스터와 함께 제출을 해 주셔야 합니다. You can find this form. 이러한 신청서와 이제 포스터 폼은요, 웹사이트에 찾을 수가 있다라고 하네요. 자, all entries must be mailed. 자, 전부 다 우편으로 보내줘야 합니다. 요 아래의 주소고요. 자, SCEC doesn't accept any submission in person. 자, 절대로 직접 와서 받는 그런 submission 제출물은 없습니다 라고 하네요. 자, all posters will be judged by SCEC고요. SCEC에 의해서 모든 포스터들은 이제 평가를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네요. 우리가 한 반 정도 조금 봤으니까 내용 다 잊어버리기 전에 1, 2, 3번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자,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한다 아니었죠. Middle school students라는 거 봤고요. 참가자가 직접 신청서를 작성한다. 이런 게 없었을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 직접이라는 말이 in person, 자, 직접 제출하는 것은 받지 않는다가 여기 있었고요. 자, 볼게요. parents와 guardian가 제출을 해야 한다, 써야 한다라는 내용이 있었기 때문에요. 신청서 작성은 직접 하지 않습니다. 출품작은 우편으로 제출을 해야 한다. 자, 출품작은 우편으로 제출해야 한다라는 내용은 여기서 찾을 수가 있었는데요. 우선은 모든 entries들이 자, must be mailed여야 하고요. 이때 같이 제출하는 게 여러분 신청서 application form뿐만이 아니라 여기 여러분들이 만든 포스터 출품작까지 같이 우편으로 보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요. 답은 3번이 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연습하는 단계니까 또 끝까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은 winning posters예요. 우선은 수상한 포스터들만 웹사이트에 게재가 될 것이다 라고 하고요. 자, topics to choose from입니다. 주제는 요 아래에서 골라야 한다라고 하는데요. Steps you can take to protect against CO poisoning입니다. 자, CO의 독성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지에 대한 방법들, 그리고 how to recognize CO exposure, 우리가 CO에 노출되는 걸 어떻게 아는지, 그리고 그 증상들, 이거 둘 중에 하나 주제를 골라야 한다고 하는데요. 4번 보면은요. 모든 출품작은 웹사이트에 게시된다. 모든 출품작 아니고 winning posters고요. 5번 보시면요. 주제 선택에는 제한이 없다가 아니라 둘 중에 하나 골라야 한다 이기 때문에요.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내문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런 자잘한 조건들 제대로 확인을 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기 하나 보고 또 다음 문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robotics camp네요. Robotics camp에선 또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이번에는 여러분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자, 틀린 게 어떤 게 있을지 한번 볼 건데요. 자, robotics camp, experience the fun engineering. 자, 우리 공학의 즐거움을 한번 경험을 해보자. Robotics camp입니다. Students will work in teams of 4 to 6. 자, 4명에서 6명의 팀으로 작업을 하게 될 것이다 가 나오고요. Consisting of different ages and abilities for maximum inspiration and collaboration입니다. 자, 각기 다른 나이대의 아이들로 구성이 될 거고요. 왜 그렇게 구성을 하냐 하면 우리가 서로에게 영감을 받고 같이 합동할 수 있게 최대의 능력을 낼 수 있게 그렇게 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하네요. 자, different ages 정도 봐두면 좋겠네요. Each team of kids will have a personal coach who will guide them through the program입니다. 그래서 각각의 팀의 아이들은요, 이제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는 동안 그들을 가이드해줄 이제 personal coach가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좀 중요한 이야기들 또 나오고 있는데요. 와, 기네요, 이번 거. 자, 시간은요, 언제예요? 9월 4일부터 8일까지인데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시간 날짜 봐두시고요. 자, 세션 A와 B가 다르네요. A의 경우는 8시부터 12시까지, 그리고 B의 경우 오후 1시부터 5시까지 시간과 날짜가 주어집니다. 이런 거 봐두시고요. 자, location, 위치는 여기입니다. 봐두시고요. 나이는 8살부터 13살 이런 것도 알아놔야겠죠? 자, students develop 보기 전에 자, 한번 내려가서 확인을 또 해봐야겠죠. 일단 1번입니다. 다양한 나이의 학생들로 팀을 구성한다. 맞죠? 여러 나이의 아이들로 동일한 나이가 아니다라는 것도 우리가 확인을 했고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진행한다. 여기 나와 있습니다. From Monday to Friday까지 진행을 하고요. 자, 학생들에게 발표와 팀워크 기술을 길러준다 까지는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마지막 부분 또 읽어봐야 되겠네요. 자, students develop. 어린 아이들은 이런 것을 발달시킬 수 있는데요. 자, 프로그래밍 skill을 할 수 있고요. Presentation skills들을 우리가 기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팀워크 skill까지 함께 함께 일하고 소통하면서 기를 수가 있다라고 하고요. 자, limitation이 있네요. 30명의 학생들, 세션마다 30명밖에 지원할 수가 없고요. 자, 비용은 우선 first child의 경우에는 100달러 그리고 그 and additional siblings, 그 외 형제 자매 할인이 있네요. 70달러, 30달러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제한 조건을 보고요. 3, 4, 5번 들어가 봅니다. 학생들에게 발표와 팀워크 기술을 길러준다. 발표, 팀워크 기술. 자, presentation skills, teamwork skills. 3번 맞고요.
세션당 참가 인원수에 제한이 있다, 맞죠? 30 students 이고요. 자, 참가자의 형제나 자매는 절반 가격 아니죠. 50달러 아니었고요. $70인 걸 보니까 절반까지는 아니고 할인이 있다라는 거 정도 보면 알 수 있겠네요. 자, 여러분, 이것도 우리가 조금 눈 제대로 딱 뜨고서 필요한 정보들만 보면은 풀 수 있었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안내문도 잘 봤고요. 마지막 안내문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이 안내문은 제가 왜 가져왔냐면요, 여러분. 이렇게 표가 중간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많아 보이고 현란해 보이는 표이지만 결국은 글로 풀어 써주는 대신에 이렇게 여러분들도 보기 좋게 표의 형태로 나온 거니까요. 자, 뭐가 많아. 겁먹지 마시고 바로 또 차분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에는요, Alvin Fireworks Display에 대한 안내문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거 고릅니다. 또 틀린 거, 잘못된 거 고르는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lvin Fireworks Display인데요. 자, the annual Alvin Fireworks Display in November. 자, 11월 달에 매년 열리는 행사라고 합니다. It's one of the highlights of the year in the city. 우리 도시에서 1년 중에 가장 큰 행사 중에 하나이다라는 이야기 하네요. Food and drink will be provided before the start of the display for your enjoyment through the event예요. 자, 음식들 언제 제공이 되냐면요. Before the start죠. 이제 이 디스플레이 행사하기 전에 음식이 주어진다라고 하고요. 자, 자세한 내용들은 이제 또 아래에 나옵니다. Details 나오는데요. 자, date는 Saturday, November 3rd, 2018입니다. 2018년 11월 3일 토요일에 진행이 되고요. 시간은 7시부터 9시, 장소는 자, Alvin Recreation Grounds에서 열리고 있다 라는 것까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티켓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제 간단하게 조금 보자면요. 1번에 행사 시작 전에 음료가 제공된다. 행사 시작 전, 아까 before 있었죠? 그리고 저녁 7시에 시작한다라는 것은요. 여기 7시부터 9시까지 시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3번 정도는요. 이제부터 티켓 가격을 확인해야 볼 수 있겠네요. 자, 티켓 가격 봅시다. 온라인과 at the gate, 온라인과 현장 구매 가격이 좀 다르네요. 온라인 일단 성인 가격 보면요. 8달러, child 4달러, 그리고 family의 경우 20달러, 20달러고요. 자, 현장 구매하실 경우에는 성인은 10달러, 어린아이들은 5달러, 그리고 가족의 경우 5달러가, 25달러가 추가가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가격이 다른 거 확인을 하시고요. 그 다음 조건이 붙죠. Online tickets must be purchased at least 24 hours prior to the event입니다. 이 이벤트 참여하시기 전에 24시간 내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대요. 그때까지 구매를 하셔야 하고요. Family ticket은요, 자, up to 4 person입니다. 4명까지만 가능하다라는 점도 꼭 확인을 해 두셔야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꼭 알아두세요. Refunds are available up to one day before the event starts입니다. 하루 전까지밖에 안 돼요, 환불. 그리고 children must under 14 must be accompanied by an adult입니다. 14살 이하의 어린 아이들은 부모님과 꼭 같이 와야 한다라는 조건까지 확인을 하고 3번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 구매 시 가족용 티켓 가격은 25달러이다. 맞죠? At the gate, family $25이고요. 온라인 티켓은 행사 당일에 구매할 수 없죠. 여기 보시면 24 hours, 24시간 전까지는 구매해야 된다는 내용 확인했고요. 자, 14세 미만 아동은 성인과 동행해야 한다. 마지막 문장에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표가 많고 그림이 많은 안내문이긴 했는데요. 내용은 결국 풀어서 하는 것과 이렇게 표로 하는 것 결국은 똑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요거 제대로 풀어낼 수 있는 문제 중에 하나였습니다. 안내문 문제는 여러분 꼭 풀어서 점수를 얻어가야 하는 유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차분하게 꼼꼼하게 연습하셔서 이 문제도 꼭 맞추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